안녕하세요. 유성구남부노인복지관은 처음이시죠? 지금부터 복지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영법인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천태종 복지재단에서 유성구로부터 위탁받은 노인복지관이에요. 천태종 복지재단은 전국적으로 서른네 개소의 노인복지관, 종합복지관, 요양원, 어린이집 등 다양한 복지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개입니다. 유성구남부노인복지관은 유성구 원신흥동에 위치한 노인복지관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에 개관하여 현재 약 삼천백 명 이상의 회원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유성구남부노인복지관은 즐거운 변화를 위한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복지관으로 어르신들의 유쾌한 일상을 통해 더 나은 내일을 보내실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관장님 이하 네 개 팀을 운영하며 약 스무 명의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어요. 다음은 복지관 이용 안내입니다. 복지관은 만 육십 세 이상 대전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상담, 신규 회원 교육을 통해 정식 회원증을 발급받으신 후 이용하시면 됩니다. 복지관 운영 시간은 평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로 주말과 법정 공휴일은 휴관입니다. 점심시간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이니 참고해주세요. 회원증은 복지관 출입, 프로그램 신청 및 출석, 식권 구매에 사용됩니다. 복지관에 오실 때 꼭 지참해주세요. 다음은 사업 및 프로그램 소개입니다. 상담 사업을 통해 복지관의 원활한 이용 및 일상생활 속 다양한 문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안정된 노후 생활을 지원합니다. 일반 회원 상담, 전문 상담, 심리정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노년사회화 교육 사업을 통해 평생교육, 취미여가, 교실 등으로 건강하고 활력 있는 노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상, 하반기 두 번 진행하며 추첨을 통해 참여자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건강증진 사업을 통해 다양한 건강증진 서비스를 제공하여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을 지원합니다. 대표적으로 건강교육 및 상담, 물리치료실 운영, 경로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회참여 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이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활동으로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 동아리, 노인 일자리 등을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권익증진 사업을 통해 어르신의 권리 보호와 노년기 주체적 활동을 지원합니다. 권익 옹호를 위한 교육과 지역 내 노인 인식 개선을 위한 캠페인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례관리 사업을 통해 복합적이고 다양한 욕구의 복지 대상자의 특성에 따라 필요한 서비스를 종합적으로 제공하고 연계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어려운 이웃이 있다면 복지관으로 연락주세요. 노인 맞춤 돌봄 사업을 통해 일상생활 영위가 어려운 취약계층 노인에게 적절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노후 생활을 지원하고 노인 문제를 예방합니다. 안전지원, 사회참여, 생활교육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층별 안내입니다. 일 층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일 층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로비가 보이는데요. 어르신들이 편히 쉬실 수 있도록 소파와 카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물리치료실입니다. 물리치료사가 상주하고 있으며 내부에는 각종 치료 기기가 있습니다. 물리치료실은 성세병원 진단서 제출자에 한해 이용할 수 있어요. 이용요금은 무료이며 당일 예약 후에 이용 가능하답니다. 다음은 자원봉사자분들이 활동을 준비하고 쉬실 수 있는 자원봉사자실이 있고요. 회원가입 상담 외 개인 상담이 이루어지는 상담실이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런닝머신 등 다양한 헬스기구와 당구대가 위치한 체력단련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지만 서로 양보는 필수인 거 알고 계시죠? 점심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인 식당입니다. 복지관 회원이라면 사천 원의 현금으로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복지관 이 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층에는 어르신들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한 대부분의 공간이 위치해 있는데요. 학습, 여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다섯 개의 프로그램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장기바둑실입니다. 자유롭게 오셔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가 있는 두 개의 정보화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교육이 진행되지 않을 때에는 자유롭게 이용 가능하답니다. 여기는 탁구장입니다. 수업 시간을 제외하면 자유로운 이용이 가능하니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며 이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삼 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 층에는 많은 인원을 수용 가능한 대강당이 위치해 있어요. 각종 행사, 요가, 댄스 등이 이루어진답니다. 그리고 직원들이 근무하는 사무실이 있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을 경우 언제든 찾아주세요. 그 밖에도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휴식을 할 수 있는 테라스도 있으니 한번 방문해보세요.
복지관의 모든 소식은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로 발송되어 채널 친구 추가하셔서 소식 꼭 받아보세요. 복지관에서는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어요. 월별 소식과 프로그램 등 다양한 영상이 올라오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잠깐, 교육을 들으신 후 만족도 조사를 제출해 주셔야 회원증이 발급돼요. 더보기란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셔서 만족도 조사를 진행해주세요. 교육이 만족스러우셨다면 댓글로 소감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성구남부노인복지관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유쾌한 일상이 더 나은 내일이 되는 곳. 우리 복지관은 어르신들의 유쾌한 일상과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유성구남부노인복지관에서 활기차고 유쾌한 일상이 펼쳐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